롤러 있잖아, 롤러.
아.
오, 여기서 제일 비싼 게 어떤 거예요? 뭐 이런 데가 있어. 어머! <laughs>
슬립시티 홍시장.
안녕하세요. 내 몸에 맞는 매트리스를 찾아드리는 슬립시티의 홍시장입니다.
오늘 커피 드셨어요?
늘 마시죠?
어떤 커피 좋아하세요?
먹어보니까 스벅 커피가 나한테는 딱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장난 아니게 나가는 거야. 집에 또 이렇게 커피 머신을 또 이렇게 딱.
응. 에스프레소 기계 사신 거예요? 캡슐이 아니라?
캡슐은 아니에요. 어. 캡슐은 아니고 그냥 꾹 하면서 나오는 <laughs> 원두를 살짝 불에 익혔어요. 뭐라고 해야 돼 이거?
로스팅.
로스팅.
로스팅, 로스팅을 살짝 한 거지. 그 커피 굽는 전용 프라이팬이야.
로스팅 기계까지는 안 아직 안 사셨나요?
거기까지 아, 로스팅 기계가 있어요?
있죠.
있죠.
아, 그래?
네.
커피를 굽는 기계야?
네, 원두를.
그쵸. 이렇게 돌아가면서.
어, 원, 원두를 김, 아,
네, 그쵸.
응.
그래.
아니 그래서 대표님 스벅 커피 좋아하신다 그래가지고 커피를 세 잔을 <laughs> 만들어 왔거든요.
응, 어, 뭔데 이게? 어. <laughs> 어, 어, 어.
진짜 스벅 커피 있거든요. 맞춰보세요.
아니, 여기 있는지 없는지도 알아. 커피 양을 조절했네. <laughs>
정하셨어요? 고르셨어요?
정했어.
네.
이건 진짜 내가 재밌어서 그런데 일단, 아니, 가만히 있어봐.
아, 그냥 하나만 고르면
커피 양으로 조절했어요. 이겁니다.
이거, 이거라고 하셨어요.
네. 네. 이렇게 보면 돼?
네.
네.
어머! 이게, 이게 스벅이구만? 스벅 커피가 나한테는 딱 맞는 것 같아요. 어머머! <laughs> 그 참이슬하고 처음처럼을 또 내가 기가 막히게 구분을 해. 어, 이거 진짜 그래?
네.
믿을 수가 없네. <laughs> 아, 그래서 매트리스도 실제 블라인드 체험을 하게 되면 의외의 결과가 나와요. 블라인드 체험은 그래도 신혼부부들은 저희들 프로세스에 맞게 잘 따라와요. 문제는 나이 드신 분들이야. 이건 실사례인데요. 어깨에다 딱 가격부터 치고 들어와. 여기서 제일 비싼 게 어떤 거예요? 아, 우리는 체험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얼마짜리 쓰시는데요? 편하세요? 어우, 그거 불편하다. 그래서 바꾸려고 하는 거 아니냐. 그렇게 하고 마음에 안 든다고 처음에 나갔어. 뭐 이런 데가 있어 하고 가. 뭐지 하고 이렇게 쳐다봤더니 롤러 있잖아, 롤러. 오.
아.
근데 그 다음 주 됐는데 이번에는 사모님 같아. 같이 왔어. 와, 그 사모님도 끝내줘. 누워보라고 하면 눕지 않아. 어, 그러면서 꾹 손도 이렇게 교양 있게 눌러. 매트리스도 이렇게 싹싹. 그럼 우리가 봤을 때는 답답하잖아. 그치? 어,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매트리스를 선택을 하겠어. 고객님, 저희들은 매트리스를 충분히 체험하셔야 고객님 몸에 맞는 매트리스를 고르실 수 있어요. 그래야지 고객님 만족감이 훨씬 더 어, 있습니다. 비싼 매트리스가 몸에 맞을 수도 있지만 고객님의 몸에 맞는 매트리스가 꼭 비싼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 아내분, 사모님이 그래도 저희들 얘기를 들어서 이렇게 하나씩. 근데 신랑님은 안 누워.
끝까지.
안 누워. 음, 안 눕더라고. 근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눕더니만은 또 수르륵 가더라고. 그러더니 또 왔어. 세 번째 왔는데 이제 얘기를 해주더라고. 자기가 쓰는 매트리스가 어떤 매트리스인데 사실 많이 불편하다. 돈은 비싸게 주고 샀는데. 그래서 매트리스를 좀 제대로 사야겠다고 왔는데 여기처럼 이렇게 하나하나 누워서 체험할 수 있도록 하는 데가 정말 없더라. 사실은 자기가 한번 누워봤다는 거야. 그래서 그 누워본 매트리스를 다시 한번 눕고 싶다는 거지. 응, 그래서 왔어요. 그리고 누워보고 아, 이거야.
샀어요?
어, 이거하고 어.
제일 비싼 거였어요?
제일 비싼 건 아니었어요. 아, 물론 제일 비싼 것도 있었지만은 그걸 고른 건 아니고. 어. 그리고 만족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배송까지 갔는데 그 신랑님의 여동생이 또 사러 온 거야.
응. 와.
얼마 있어서. 어떤 분들은 어, 저는 템퍼가 좋아요. 딱 그러고 템퍼 백화점에서 딱 누워보고 그래서 템퍼 어딨냐. 물론 그 자리에서 골라줄 수도 있는데 진짜 템퍼가 맞는 애 맞아? 이거 있잖아. 정중하게 템퍼가 없는 게 아닙니다. 충분히 있는데 고객님 템퍼 잘 맞으시죠? 아, 자기 템퍼 맞는데 그럼 여기 템퍼 외에 거기에 준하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한번 누워보시고 여기 다 이렇게 가려놨으니까 한번 차례대로 한번 누워보시고 한번 템퍼만 한번 골라와 보세요. 이렇게 써. 이제 누워보고 신기한 거야, 이 템퍼의 느낌이. 그러니까 이제 이게 맞겠다 한데 그 비슷한 느낌이 좀 많아.
그치.
여기에서 한 삼십 개 눕다가 자신 있게 또 골라왔어. 자신 있게 아니더라고, 전부 다. 어, 템퍼를 못 골라.
못 고르셨다.
어, 이게 템퍼예요? 놀래. 이, 이거 아니었어요? 백화점에 이거 이런 느낌 아니었어요? 어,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어, 나는 이거 불편하다고. 왜 불편하세요? 그랬더니만 어, 이거는 답답해요. 그래. 실질적으로 자기가 충분한 시간을 갖고 누워보니까 템퍼는 자기한테 맞는 매트리스가 아니었어요. 블라인드 체험. 나한테 맞는 매트리스를 찾으려면 이 블라인드 체험은 정말 필수적이다. 가격 정보나 브랜드 정보, 제품 정보 다 잊어버리고 매트리스에만 집중하고 내 몸에 맞는 매트리스를 찾아야 된다. 여기까지 슬립시티 홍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